반갑습니다. 오늘은 추석날인데 이쪽 많은 사람들이 한가롭게 정말 긴 연휴를 즐기고 있습니다. 좀 조용한 곳으로 와서 사진을 찍는데요. 사실은 그 두 부부를 만났었습니다. 인상이 너무 좋으시고 박근혜 대통령을 좋아할 분들 같다는 느낌으로 말씀을 권해봤더니 박근혜 대통령에 대해서 말하고 싶지 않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런저런 얘기를 했죠. 박근혜 대통령이 일단은 지금 주 4회 월화 수 빼고 목금 주 4회 계속 재판을 받고 있으며 아침 8시에서 저녁 7시까지 12시간 동안 인권적으로 너무 대한민국에서 있어서는 안 되는 일 아니냐고 했더니 뭐 대통령까지 했던 분이 주사회가 아니고 1년 12달 하루도 쉬지 않고 국민만 생각하셨던 분이니까 감당하실 거라고 이렇게 얘기하면서 시큰둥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그 미래 세대들이 국민 먹거리, 저는 그 밀양 그 비행장을 만들려고 했던 박근혜 대통령이 그 구글 지도에서 찾아보면 울산, 대구, 경주 뭐 이렇게 하면서 그 가장 접근성이 좋은 밀양에 유라시아인들을 그쪽 지역에 풀어서 K미르 재단으로 차은택 씨죠. 해서 국민 미래 먹거리를 준비하려고 했던 박근혜 대통령이었다. 그것이 너무 안타깝다. 젊은 애들이 할 일도 할 수 있는 일도 또는 그 미래에 뭔가 해야 되는 애들이 지금 많은 것을 잃고 있다. 그래, 안철수 씨한테 그걸 기대를 했는데 안철수 씨도 그냥 의사일 뿐이지 바이러스만 알고 그 IT에 대한 전반적인 그 핵심 사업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는 것 같다. 그런 이제 과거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그리고 또 현재 안보도 너무 중요하지만 국민들이 뭔가 활기차게 먹고 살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준비되지 못하고 아는 사람들이 없다. 박근혜 대통령은 전작과를 나왔기 때문에 그 울산 포항에 자동차나 또 조선 뭐 이런 중화공업 이런 것들을 중국이나 이제 인도나 주고 IT 4차 산업을 발전시켜서 나라의 국민의 미래 먹거리를 준비하려고 했다 했더니 그거는 자기네들도 모르고 자기네들이 어차피 모르는 거기 때문에 관심이 없다. 알 수도 없다는 거죠. 근데 자꾸 그 나중에 가서 얘기하시더라고요. 최태민 씨 그 얘기를 하면서 거기로부터 그 발생한 권력이었다 뭐 이렇게 말하면서 시큰둥해 하시더라고요. 아, 너무 안타까웠습니다. 국민들이 경쟁력 있는 대통령을 원하는 게 아니고 정서에 맞지 않으면 그 정서를 특히 여자라고 해서 좀 쉽게 본 거 아니냐 그랬더니 최태민 씨 얘기를 자꾸 해요. 답답합니다. 그 일개 나라의 대통령이 경쟁력이 얼마나 있는 사람이냐를 보는 게 아니고 그냥 이웃집 아줌마 아저씨들처럼 정서에 맞지 않는 행동을 하거나 그런 일이 있으면 그것이 더 경쟁력이나 능력보다 우선된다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예, 정말 안타깝습니다. 일개 나라 대통령이 능력에 대해서 능력을 검증해주는 국민이 되지 못한다라는 현실이 너무 가슴이 아픕니다. 하여튼 오늘 하루를 이렇게 보내면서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리고 안타까운 마음을 전합니다. 감사합니다.